아, 뭐야. 아, 동범이도 반갑고. 아, 귀칼? 아, 난 아껴보려고. 난, 난 나중에 한 삼십 년 뒤에 아껴보려고 안 보고 있지, 아직. 나 곧 볼 건데, 스포하면 안 되지, 그래도. <laughs> 니가 안 보는 척하지. 아, 사람들 오해, 사람들 오해하시잖아. 재현이 갈등. 없는 사실은 지어내지 말자, 동범아.
상호야, 너 동범이랑 안 친하다고 하지 않았어?
그것 또한 이제, 예, 와전된 이야기야, 그것도. 어.
완전된 이야기야?
굉장히 잘못, 잘못 들었네.
너가 나한테 그랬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내가 아닌가 본데, 그거는? 누굴 만난 거야? 내가 용준이 형이 나 동범이랑 안 친하다는데? 다른 세계에서 듣고 온 말 같은데 이거?
물어, 물어.
물었어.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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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다, 이다, 내가, 내가 다 잡을게, 다 잡을게. 빼돼, 빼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징크스가 캐리해야겠다, 이거. 다 보여줬다, 그냥.
Double kill.
Bottom 막아.
Triple kill.
Pentakill 한 번 더 해, 우리.
Quadra kill.
고자할 건 내가 안 해.
어, 괜찮아, 다이노 노공, 다이노.
학살 중입니다. Double kill.
보벼, 보벼, 보벼. 야, 이거 불가능한데.
Triple kill.
아, 아, 맞아, 맞아. 아유, 왜, 왜 써?
Quadra kill.
나 잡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나 신난 상태였어.
가자, 가자.
패배.
어, what the fuck?
시간 참 빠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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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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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뭐냐 이거? 아, 아 왜 따라다녀?
아이!
아,
그만 쫓아다녀.
아 왜 자꾸 따라다녀? 아, 그냥 가렌 정글로 혼쭐을 내줘야겠어.
아니야. 너 누누하고 창동이 탐람, 탐람머스 해. 그 다음 같이 달려, 셋이.
그래?
그래, 나 그럼 달리는 챔피언 할게.
알았어.
그래? 나 어디로 할래, 그럼?
자연으로 돌아가라. 다 같이 그냥 타워 미는 챔피언 하면 안 돼?
그럴까?
응. 원한다면 다 같이 타워 미는 챔피언 하자.
나 달리는 챔피언 할래. 어때?
그래?
좋은데?
우리 그냥 달리자.
그니까. 그냥 싸우지 말고 창, 상대 챔피언 사이로 돌아 뛰어다녀.
창동아 너도, 창동아 너도 달리는 챔프해.
밴당했어.
아니 말고 다른 달리는 챔프 없어? 다?
달...
top 람머스 안 돼?
신지대!
신지드 괜찮다.
내가 안 괜찮은데?
그래?
아예 빨리 정해. 달릴 거야 말 거야. 분노의 질주 할 거야 말 거야. 아 빨리 딱 말해봐.
난 이거 할 거야.
난 이거 해도 돼?
아.
아, 나 분노의 질주 할래.
미니나우스에 top 볼리비아 할게.
어, 나 이거 안 돼. 라이즈 상대로.
그래?
뭐 해볼까?
해봐. 아니, 하지마.
왜?
못할 것 같아.
헐.
유하.
어, 나 뭐 할라 했는데.
질리언 해줄까?
어 달려. 그냥 질련해가지고 달려버려.
그래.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맞다, 맞다.
재밌겠다.
응, 나 요네?
와. 못 달려. 망했어.
달릴 수 있어. 미드비아인가 본데? 미드니비아.
응, 다찌야 수고해.
응, 다찌 아니야.
응, 다찌야.
아니야.
응, 다찌야.
아니야.
응, 맞아?
아니야.
응, 맞아?
아니야.
응.
잘가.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요네님 여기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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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와요? 요네? 어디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배가 많이 나왔어요. 정인수예요? 어? 다행히 못 들었다.
형 저요? 저 불렀어요?
어? 아니 아니.
저 니달리 진혁이다. 어? 아니? 응. 그니까 조용히 말했는데. 걔네는 궁 없징. 궁 없으면 찐다.
아, 월식이 터지면은 이속을 주는구나. 어, 처음 알았네. 왜 몰랐지? 생긴 건가? 야, 창동아!
왜?
월식에 원래 이속 빨라지는 거 효과 있냐?
어.
와,
형 뭐 이때까지 LOL 안 했어?
나 진짜 몰랐어. 그래서 제이스들이 자꾸 때리고 도망가는구나.
형, 저도 그건 알았어요. 아마도.
넌 아는 애가 그렇게 하니? 아니 아니.
맵고 달고 짭짤하고.
새로 나온 옥수수깡 하바나.
신고할게요. <laughs> 누가 올린지 모르겠지만.
어?
공식 공식 유튜브 신고해야겠다.
바위.